네, 안녕하세요. 안정구 강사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롯데 마트 쇼핑몰이에요. 쇼핑몰 타이틀 패턴 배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많이 응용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은데요. 하나하나 꼼꼼하게 따져서 우리도 같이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한번 만들어 놓으시면은 여러분들 많이 써먹을 수 있을 듯 싶네요. 일단은 얘네 패턴 구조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채워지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패턴을 채워 넣는 건 어렵진 않지만 이렇게 사선으로 비스듬히 채워 넣으려면요, 뭔가 있어야 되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View 메뉴에서 ruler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Ruler 체크해 주시거나 또는 컨트롤 R을 누르시게 되면은 눈금자가 나타나게 돼요. 컨트롤 R을 누르게 되면은 눈금자가 나타났다 사라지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이 ruler를 가지고 제가 대략적으로 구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중심을 맞춰주시고 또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렇게 그 다음에 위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얘네들을 대략적으로 봤을 때 정사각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얘를 제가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컨트롤 C 복사를 하고요. 캔버스를 하나 새로 열어보도록 할게요. 파일에서 New 선택하시고 20 곱하기 19로 되어 있는데 20에 얘를 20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사이즈 작죠? 좀 돋보기로 제가 크게 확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확대를 하고 복사한 거를 컨트롤 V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들어온 걸 알 수가 있을 텐데요. 되게 크게 들어온 걸 알 수가 있죠. 일단은 transform으로 아까 약간 안 맞는 부분들 그 부분을 정확하게 맞춰서 올려주시는데 크게 확대하니까 뭐가 뭔지 잘 보이지도 않아요. 그죠? 얘네들은 좀 크게 보이긴 하는데 보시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되어 있어요. 그죠? 대각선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삼각형 형태대로 얘네들이 들어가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대각선으로 기준으로 해가지고 하나하나 그려주셔야 되는데 제가 얘를 갖다가 가이드에서 중심을 이렇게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에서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요렇게 맞춰주는 거죠. 그 다음에 새로 레이어를 추가하고요. Polygon Lasso Tool을 선택을 해줍니다. 얘를 끝에를 요렇게 요렇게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 색상 보니까 색상을 위에는 조금 더 밝은 색이 들어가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약간의 색상을 여기 칼라하고 그 다음에 여기 칼라하고 같고 여기에 약간씩을 다르게 들어가 있는 걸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은 제가 여기다가 색상을 채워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Edit Fill로 Foreground Color로 색상을 이렇게 채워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Polygon Lasso Tool로 여기를 클릭해서 요만큼을 선택을 해 주시고요. 여기는 반쪽만 들어갔어요. 그죠? 패턴이 반쪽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칼라는 여기보다는 여기가 조금 밝은 색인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칼라를 갖다가 넣어 주시는데 기존의 칼라보다는 조금은 밝은 색으로 얘네들을 Edit Fill로 채워주시면 되겠어요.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요. 클릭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비슷하게 이렇게 채워주시고요. 그리고요, 반대편 여기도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색상을 여기는 좀 어둡네요. 그죠? 약간 어두운 색으로 그 부분을 Edit Fill로 채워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똑같은 색으로 이렇게 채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반대편 위에 있는 칼라하고 똑같이 Edit Fill로 이렇게 채워주도록 합니다. 굉장히 작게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만들어진 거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가이드는 제가 없애보도록 할게요.
가이드는 이렇게 다 없앴고요. 얘를 컨트롤 A 전체 선택이죠. 전체 선택하고 그 다음에 Edit에서 Define Pattern, 패턴으로 등록을 시켜주는 거죠. 이렇게 등록을 시키고 내가 이쪽에다가 한번 비슷하게 얘네들도 가이드는 버리고요. 그 다음에 레이어를 추가하고 패턴을 채워볼게요. Edit Fill에서 패턴을 선택해주고 그리고 내가 등록한 패턴을 찾아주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에 OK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패턴이 가득 들어가는 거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네. 지금 보시면은 약간의 이런 좀 결들이 좀 생기기는 하는데요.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는 얘네들을 갖다가 조금은 크게 작업해서 축소해서 작업을 해주시면은 깔끔하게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얘를 갖다가 20 곱하기 20으로 만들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포토샵은 픽셀 단위로 돼 있다 보니까 작은 거를 크게 하면 깨져요. 그래서 이런 작업하실 때는 조금은 크게 작업하신 다음에 사이즈를 줄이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크기만 다르게 했을 뿐인데 어떻게 나온지 한번 볼까요? 제가 얘를 갖다가 이미지 사이즈 크게 볼게요. 이미지에서 이미지 사이즈 들어가서 얘를 한 500으로 작업을 해볼게요. 500으로 크게 했어요. 되게. 크게 했고 좀 줄여볼까요? 너무 크니까. 사이즈를 바깥쪽으로 꺼내놨고요. 그 다음에 룰러에서 눈금자를 이렇게 꺼내서 아까와 같이 작업을 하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레이어를 또 추가하고 Polygon Lasso Tool로 이렇게 이렇게 select를 해주시고 색상을 맞춰놓고 Edit Fill로 Foreground Color로 채워 넣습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또 작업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이번에는 얘보다는 조금 밝은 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조금은 선명한 색을 선택을 해주고 반대편에다가 Edit Fill로 이렇게 채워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하시고 이번에는 색상을 조금은 밝은 색, 밝은 색으로 Edit Fill로 채워 넣어 주었어요. 여기도 Edit Fill로 채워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좀 어두운 색으로, 조금은 어두운 색으로 Edit Fill로 채워 넣어 줍니다. 여기도 Edit Fill로요. 이렇게 채워주고요. 혹시나 틈이 생길지 모르니까 백그라운드는 채워줘도 상관은 없는데요. 이 상태에서 Ctrl A 또는 Select에서 All을 선택하시고 등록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크게 등록이 되실 거예요. 얘를 갖다가 Define Pattern 선택해서 등록할 수 있는데 얘는 사이즈가 500 곱하기 500이에요. 그래서 사이즈를 좀 줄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를 줄 때는 이미지에서 이미지 사이즈 들어가서 500을 얘네들을 20으로 줄여볼게요. 20으로 줄이고 Select에서 All 돋보기를 좀 확대 한번 해볼까요? 얘를 돋보기로 확대를 이렇게 쭉 했어요. 그 다음에 Edit에서 Define Pattern으로 등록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다시 얘를 이쪽으로 와서 레이어를 추가하고 그 다음에 Edit Fill로 Fill에서 패턴, 내가 등록한 마지막 패턴을 더블 클릭 OK 하게 되면은 이렇게 들어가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1대1로 보시면은 이렇게 패턴이 들어가는 걸 알 수가 있죠. 보시면은 네, 색깔이 뭐 어떻게 주냐에 따라서 약간씩 다르게 들어가긴 하지만요. 제가 조금 색깔이 조금 일부러 갭이 좀 많이 나도록 진하게 주었어요. 너무 진하다 싶으면은 Transparent Opacity를 적당하게 줄여주시게 되면은 느낌 있는 디자인을 만들어 줄 수가 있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너무 줄였나요? 예, 위에 거를 투명도를 이렇게 살리고 그 다음에 네, 백그라운드를 검정 빨간색으로 Edit Fill로 네, 이렇게 채워 넣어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패턴 작업한 거를 나름대로 투명도를 적당하게 조절해 주시게 되면 이런 패턴을 만들 수가 있답니다. 재미있는 패턴 형태를 만들어 가면서 그 위에 작업하시게 되면은 멋진 디자인을 할 수 있을 듯 싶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